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마석 힘찬교회 임태석 목사입니다. 음, 작년에 이어서 올해 저희들 계속해서 이 가곡리의 어, 새소식반을 통해서 어린이들을 전도하고 있습니다. 또 선생님들과 열심히 접촉점을 가지고서 관계를 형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그 기도에 힘입어서 열심히 열심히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우리 주나임 선교에는 어, 주님의 나라가 임하소서라는 뜻인 이 교회는 그래서 장애인들로 주로 구성된 그런 교회이고, 예, 새해에는 그 어, 우리 왕십리 교회도 아, 건축이 잘 이루어지고 더 부흥하고 성숙해서 더 많은 일들을 잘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 내년에 우리 선교회도 어, 한 가지 꿈이 있습니다. 시설, 장애인과 함께하는 그 시설을 운영하려고 그러는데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왕십리교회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문안드립니다. 남북한 출신들이 함께 모여 통일을 준비하는 평화나루교회 구윤회 전도사입니다. 저희 교회는 지난 칠월 개척된 이래 새터민들의 남한사회 정착을 위해 생활 지원과 또한 대학 입학을 위해 평화나루 학교를 어, 운영하고 있고요. 이들의 신앙적 양육과 변화를 위하여 일 대일 성경 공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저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또한 후원해 주신 왕십리교회 성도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이천십일 년 새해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정가정마다 늘 함께 하시기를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우리 성동경찰서에서는 매주 수요일 날은 경찰관들을 대상으로 해서 예배를 인도하고요. 그리고 매주 주일 날은 전후경 사백여 명을 대상으로 해서 예배 인도를 하는데 또 성경 공부 인도하고 또 유치장에 가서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어, 왕십리 성결교회에서 선교회비로 많이 도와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새해에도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믿음생활 잘하셔서 승리하는 귀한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왕십리 성결교회 성도님들과 이두상 목사님께 그동안에 우리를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신 그 마음과 사랑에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소중한 사람들은 우리 서울역의 노숙자를 섬기고 있습니다. 소중한 사람들 센터에서는 매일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빠짐없이 예배를 드리고 우리 왕십리 성결교회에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을 더욱더 사랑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